자, 여러분, 과학기술 지문, 특히나 우리가 시간 단축이 압도적으로 가능한 약간 구조 논리로 풀 수 있는 지문들이 많습니다. 자, 특히 이 지문이 좀 대표적인데요. 여기서 되게 유의할 게 있어요, 여러분. 과학기술 지문은 아까도 얘기했지. 정보 불충분이 디폴트야, 얘들아. 생각을 해봐. 디지털 통신 시스템 한 페이지로 다 설명할 수가 있겠어요? 당연히 불가능이야. 그러면 당연히 수능 출제하는 과정에서 압축되고 생략될 수밖에 없으니까 상당 부분 왜곡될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당연히 정보가 불충분한 건 당연지사인데 여기서 충분해서 처리가 가능한 완결성을 갖는 정보가 있고요. 불충분해서 처리가 불가능한 정보들이 있는 거야. 따라서 여러분이 판단하시기에 어, 이거는 정보가 불충분하다? 그러면 사실 처리할 확률이 낮고요. 그걸로 답내라는 그런 요구도 거의 덜 할 건데 지금은 판단이 잘 안 되지만 좋은 수능 지문 가지고 좋은 연습을 하시고 나면 딱 보일 수밖에 없다니까. 자, 두 번째는 뭐냐면 과학기술은 원리 이해 적용하는 게 핵심 아이디어야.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그냥 저 따라오셔서 이걸로 그냥 답을 다 내버릴게 내가. 아시겠지? 그리고 지문을 차후해 볼게. 그래야 느낌 확 보일 거야. 자, 첫 번째 일 단락 주제는 디지털 통신 시스템이에요. 그럼 디지털 통신 시스템이잖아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통신할 때는 당연히 송신할 거야. 예를 들면 내가 핸드폰 어디 갔지? 핸드폰 제가 전화를 한다고 합시다. 엄마라고 해서 전화를 해볼게요. 그러면 내 핸드폰은 그때 송신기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또는 내가 카톡으로 내 카톡으로 또는 배민으로 햄버거를 열 개, 피자를 열 개 주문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단말기는 송신기가 되는 거야. 맞죠? 그러면 우리 뭐 케이티 통신사 같은 게 중간에 연결해주는 채널이 될 거고 그 채널에서 수신기로 보내주면 수신기에서 받아서 아, 주문이 들어왔구나라고 판단할 거 아니야. 이게 기본적인 디지털 통신 시스템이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 지문의 핵심은 뭐냐? 어디서 일어나는 걸 주로 보고 있어요? 송신기에서 일어나는 걸 아니야. 주로 보는 게 아니야. 그냥 저스트 송신기에서 일어나는 일만 보는 게 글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단락으로 주제 세팅 hot place에서 송신기 송신기로 이어지고 있잖아. 두 번째, 그러면 송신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 부호화가 일어난대. 그리고 여러분이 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단락에서 소스 부호화, 채널 부호화, 선 부호화가 부호화의 크게 세 가지 방법이라고 이미 세팅을 하기 때문에 역시나 주제가 세팅된 hot place 여기만 그냥 고정시켜놓고 잡으시면 됩니다. 너무 왔다 갔다 안 하셔도 돼요. 여기만 잡아놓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소스 부호화, 채널 부호화, 선 부호화 세 가지로 분류해서 적용하셨다고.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럼 봐봐. 소스 부호화의 목적은 뭐냐면 데이터를 보낼 때 압축한대. 채널 부호화는 뭐냐? 오류를 검출하기 위한. 선 부호화는 뭐냐? 전송하기 위해서 원리는 뭐야? 전압으로 바꿔준다는 거야. 오류 검출하기 위해서 이어 정보를 추가한다는 거야. 압축하기 위해서 기호를 부호로 바꾸겠다는 거야. 자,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소스 부호화의 방법은 정보가 불충분해 이해할 수가 없어. 반면에 삼중 반복 부호화나 차동 부호화는 예시까지 튀어나와서 원리 이해가 된다니까. 예시가 있어서 원리 이해가 되시는 애들과 안 되시는 애들로 분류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어? 이게 무슨 얘기냐? 요런 얘기야, 사실은. 여러분, 허프만 부호화는 뭐 하라는 얘기냐면 요런 얘기야. 자, 우리가 햄버거나 피자를 주문할 거야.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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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피자가 있어. 자, 그럼 봐. 우리 지금 얘를 기계언이 영 또는 일, 이진수로 전달하는 거야. 자, 봐.
부호화에서 뭐라 그랬냐? 소스 부호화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영 또는 일로 바꿔서 보내는 거야. 아시겠어? 자, 봐. 기호를 영 또는 일로 보낸다. 자, 그러면 기호는 뭐야? 위쪽에 나와 있다시피 기호는 뭐야? 데이터야, 데이터. 데이터를 기호로 바꾸는 거야. 자, 그럼 봐봐. 햄버거라는 데이터를 기호로 하고 할 수 있고, 다시 그 기호는 뭐로 바꾸는 거야? 영 또는 일로 바꿀 거야. 자, 그럼 봐. 여러분, 햄버거를 영을 배정해 주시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일, 이를 배정해 주시는 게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 얘기야. 햄버거는 뭐를 배정해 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야? 당연히 위쪽이죠. 위쪽으로 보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개. 이진수 일곱 자리로 전달할 수 있는데 아래쪽으로 표현하면 이진수 여덟 자리가 표현했잖아, 지금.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자, 그럼 봐라. 햄버거가 나올 확률이 높지. 그래서 작은 비트수 한 자리를 배치한 거잖아. 그 얘기 여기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허프만 부호는 뭐 하는 거야? 발생 확률이 낮은 기호에는, 다시 발생 확률이 높은 기호에는 비트수가 적은 부호. 자, 따라오세요. 발생 확률이 높은 기호에는 적은 부호를 배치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잘 모르겠어? 자, 햄버거 확률이 오분의 사죠? 영을 배치해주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거 아니야, 당연히. 영을 배치해주시면 얘는 여섯 자리로 전송할 수가 있잖아. 그런데 일, 이를 배치해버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리로 보내야 되잖아. 즉, 발생 확률이 높을수록 데이터량이 작은 애로 보내주는 게 당연히 효율적이지. 발생 확률이 높아 비트수가 적은 부호를 배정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요. 그러면 저 예시가 있으면 바로 이해될 텐데 왜 저 예시를 안 줬을까? 얘기했잖아. 처리하지 말라고 낸 거라니까. 실제로 이건 처리하지 않아도 답 고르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거기까지 물어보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반면에 삼중반복부와 차동부호는 뭐가 나와? 예시가 아예 나와버리잖아. 영을 보낼 때 어떻게 보낼래? 그 다음에 영, 일, 일, 영은 어떻게 처리할래? 아예 물어봐 버리잖아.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래서 그 처리가 되셨을 때 답이 깔끔하게 나오게끔 설계가 딱 된 거예요. 표정 보니까 못 믿는 표정이야. 지금 같이 떠볼게. 봅시다. 자, 지금 이렇게 뚫는 거야. 그냥 이렇게 뚫어. 그냥 얘는 제가 오늘 주의식으로 할 테니까 그냥 따라오신 다음에 판정하세요. 자, 일 단락 글의 주제 세팅하는 단락이죠. 글의 주제는 뭐라고요? 디지털 통신 시스템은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진답니다. 자, 그럼 봐봐. 뭐 한다? 부호하겠대요. 자, 나머지 정보들을 어차피 처리가 안 되는데 거기서 낑낑거리지 좀 마. 결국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통신할 때 뭘 보내는 거야? 데이터를 보내야지, 당연히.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 기호로 뭐 처리해서 보내겠다. 알았어. 그래서 처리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돼. 넘어가라니까. 중요한 건 뭐야? 주제라고. 주제가 세팅된 hot place인 일 단락 이 넘어간 이 포인트에 집중하셔야 되고 송신기, 송신기 집중하세요. 자, 그럼 봐. 송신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 부호화 과정이 벌어진다를 또 잡아놨잖아. 그런데 그걸 심지어 몇 번 잡아놨어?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을 잡아놨잖아요. 그럼 아무리 봐도 글의 주제는 송신기에서 일어나는 부호화겠지. 그러면 다른 건 처리 못하더라도 송신기에서 일어나는 부호화는 처리하셔야 정답 고르는데 지장이 없겠구나라는 그 틀은, 그 접근 원리는 확립을 하시라고. 제발 오늘 그냥 주입식으로 그거 하나라도 가져가시라고. 아이고, 거꾸로 썼다. 그래서 송신기에서 뭐가 일어난다? 일. 소스 부하, 이. 채널 부하, 삼. 선부하야. 그럼 어김없이 일 단락에서 이 단락 넘어간 이 포인트에서 주제가 세팅되시기 때문에 당연히 소스 부하, 당연히 채널 부하, 당연히 선부하 보이시죠?
그럼 당연히 소스 부호화, 채널 부호화, 선 부호화, 글 전체 끝났어. 이 느낌이야. 아시겠어? 다시 한번 얘기한다. 글의 주제는 뭐야? 일. 소스 부호화, 이. 채널 부호화, 삼. 선 부호화라고. 그럼 이 단락 주제, 소주제는 뭡니까? 소스 부호화의 원리지. 문제는 뭐야? 자, 이 단락에 소스 부호화 왜 쓴대? 데이터 압축이야. 그래서 어떻게? 기호를, 데이터 기호를 영과 일이라는 부호로 바꾼대요. 자, 그리고 아까 이진수 한 자리를 일 비트라고 하는 거야. 비트 개념은 계속 나오니까 여기서 제가 더 이상 설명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이 문제는 사실 비트 개념보다도 뒤쪽 문제에서 필요한 것들이고 여기 문제 푸는데 필요한 것들만 제가 설명을 할게. 뭐 그렇대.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밑에 세 번째 줄. 그중 하나라고 좁혀놓은 부분이 중요한 건데 허프만부호 핵심 원리를 설명을 안 하고요. 구체적인 사례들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넘어가 버렸단 말이야, 여러분. 자, 그럼 이 단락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자, 그럼 이 단락 넘어가시면 알겠지만 채널 부호화라는 게 뭐냐? 뭐냐? 오류 검출하기 위해서 잉여 정보를 추가하는 거야. 자, 그럼 봐봐. 오류가 생기면 문제죠? 어떻게 해결하겠다고? 잉여 정보를 추가해서 해결하시겠다고. 됐어? 자, 어떻게 추가하시겠대? 삼 중 반복을 하시겠대. 그래서 영을 가지고 삼 중 반복해서 보내시고 일을 가지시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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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중 반복해서 보내신다고요. 됐어? 그럼 왜 이렇게 보내는 거냐? 여기에 아주 디테일한 설명은 없는데 이건 또 상식적이기 때문에 그래. 잠깐만 저를 따라오실게요. 자, 봐, 여러분. 우리가 영이라는 걸 보낼 때 당연히 오류가 생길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영을 그대로 보내버리면 봐. 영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일로 가는 경우도 생기는 거야. 원래 통신에는 그래. 통신은. 야! 라고 했는데 저기 듣고 있는 애들 어! 라고 들을 수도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이해됐어? 그럼 봐, 얘들아. 영이라고 했는데 저기 있는 애들은 일이라고 들을 수도 있는 거라고. 아, 선생님 어디 그래요? 자, 내 얘기가 그 얘기야. 대부분의 경우에는 거의 그대로 갈 거라. 근데 오류 확률이 일 퍼센트는 없겠니? 그 얘기야. 이해되셨어? 그럼 봐봐. 이렇게 오류 확률이 있으면 줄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내시겠대? 아예 영영영으로 세 번을 보내시겠대. 삼 중 반복해서 보내시겠대. 얘들아, 그럼 봐봐. 셋 다 오류가 생길 확률은 매우 낮겠죠. 맞죠? 자, 그럼 봐봐. 가장 높은 확률은 정상적으로 갈 확률이야. 그 다음 확률은 뭐겠어? 한 자리 정도에서 오류가 나는 확률이야. 한 자리 정도에서 오류가 나는 확률이야. 한 자리 나는, 한 자리 정도에서 오류가 나는 확률이야. 그러면 어차피 과반 기준으로 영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하나 정도의 오류는 검출이 될 거 아니야. 그런데 만약에 오류가 두 개가 생겨버렸어. 자, 이런 확률은 매우 낮아. 하지만 어쨌든 세 가지도 오류가 날 수 있겠잖아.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일반적으로 오류가 안 나거나 하나 정도 나는 게 그나마 확률이 높지, 두 개 이상 나는 건 겨우 덜하단 말이야. 그러면 상식적으로 받은 입장에서 원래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과반을 기준으로 판정하는 게 더 확률적으로 오류를 검출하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과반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주시겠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아직도 이해 안 돼? 됐지? 됐지? 됐다고 해줘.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대? 나오잖아. 자, 영을 영영영으로 보내시겠대. 됐죠? 그러면 당연히 영이 영영영으로 가면 당연히 영으로 환산하시면 되겠지만 여기서 영영일 하나 오류일 수도 있고 영일영 하나 오류일 수도 있고 일영영 하나 오류일 수도 있어. 어쨌든 영 과반으로 판단해 주시면 돼. 되셨죠? 자, 두 번째는 뭐야?
두 번째는 뭐야? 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과반으로 일로 판단하시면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되셨지? 자, 그럼 결국 무슨 얘기야? 하나 정도의 오류는 당연히 정정된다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수치는 그냥 어쩔 수 없이 발췌독이야. 그래서 수치 발췌독이라고 적으세요. 어차피 기억 못해. 넘어가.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이제 사 단락 볼게. 자, 그럼 지금까지 진행된 채널 부호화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전기신호 변환인데 대표적인 방법이 뭡니까? 차동 부호화야. 그럼 차동 부호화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영이면 전압 유지, 일이면 전환을 변환시키는 방법이래. 아니, 그게 뭔데 이해를 못하겠네? 자, 그래서 예시를 들어주시는 거야. 예시를 들어보셨더니 기준 전압이 양이, 네, 어떻게 하시겠대? 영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영이 나오면 유지한다. 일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변환한다. 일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변환한다. 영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유지한다. 그러니까 양, 음, 양양이 나오잖아. 이해되셨어요? 여기까지? 요거야. 그래서 여러분 정리하시면 알겠지만 허프만 부호화는 예시가 없기 때문에 이해가 불가능하고요. 삼중 반복 부호화 차동 부호화는 당연히 예시까지 들어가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얘는 원리 이해가 가능하고 당연히 얘 원리 이해됐냐를 가지고 문제를 만드셨겠지. 실제로 얘 가지고 이해하는 문제가 세 번째 문제고요. 이 두 가지 가지고 처리하는 문제가 네 번째 문제라고 설계가 돼 있으시다니까. 이건 그냥 디폴트야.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의 지문이 그냥 이런 설계를 가지고 있어. 과학기술은. 그냥 이거 활용하시면 돼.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냥 이겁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바로 연습을 해볼 건데 저 따라오십시오. 저 따라오십시오. 자, 사십 번 문제. 당연히 글의 주제니까 부호화 물어봤죠? 세 번째 문제부터 보는 이유는 방금 저 설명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요. 자, 여기서 잘 봐. 바로 정답이 오 번 딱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일 번 문제부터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모든 선지 다 털 거야. 자, 오 번 선지 봐. 삼중 반복 부호화 원리를 이해해보자. 영을 부호화했지? 보냈어? 그럼 봐, 얘들아. 삼중 반복 부호화는 어떤 원리야? 과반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야. 되시죠? 그럼 봐. 두 개 비트 오류가 생겼어. 영을 보내서 영영영을 보낼 건데 두 개 비트 오류가 생겼으니까 일일영 또는 일영일 또는 일일영, 어, 어, 영일일이 나올 거야. 됐죠? 근데 어쨌든 과반 가지고 판정하니까 일이 돼버리잖아. 오류 검출이 됐어 안 됐어? 안 되잖아. 오 번 끝이죠. 그러니까 지금 삼중 반복 부호화의 한계는 두 개 이상에서 오류 검출은 안 된다는 한계가 있는 거고 그 사고까지 이해를 통해서 나간 학생들 오 번 선지가 딱 하고 골라지겠지. 이해됐니? 이게 정말 똑똑한 애들이고 능력 있고 국어 실력 있고 그런 애들을 변별하는 거 아니겠냐? 내용일치로 야 눈만 있으면 푸는 문제를, 내용일치로 생각 없이도 푸는 문제를, 시간만 있어도 푸는 문제를 왜 내겠어요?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하십시오. 자, 그 다음 문제도 봐. 자, 아, 선생님 일 번 선지 어떻게 판단하는데 어차피 우리는 시간 안에 풀 능력이 못 돼. 넘어가요. 어차피 정답 확률로 낮아. 왜? 엔트로피라는 개념이 내가 여기 필기한 그 어떤 개념들보다 가치가 낮기 때문에 어차피 정답 선지될 확률은 십삼 퍼센트 미만이야. 왜 인생을 십삼 퍼센트에 걸어? 팔십칠 퍼센트에 거셔야지. 자, 이 번 선지 봐. 엔트로피 부하를 통해서 엔트로피 부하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정확한 건 이거야. 흐림은 몇 번이야? 흐림은 십이야. 아이고, 어, 영일이야. 흐림은, 흐림이, 아이, 잠깐만. 흐림이, 흐림이, 흐림이는 영일이야. 흐림이 영일이. B는 어떻게 되냐? B 십이야. B는 십.
어머나, 바로 틀렸네. 정답 이 번 틀렸죠? 정답 이 번 아니고 이 번 틀렸죠? 왜? 영, 일은 맞는데 일, 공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영, 영으로 했으니까 당연히 아웃이지. 자, 삼 점 반복 부활했어. 아까도 나왔다. 야, 아까 삼 번 문제에서 정답 선지에서 이어지는 사고잖아. 자, 과반 처리라니까. 일일영이면 얼마로? 일로. 영영일이면 과반 영으로 판정. 일공일이면 과반 일, 일영영 과반 영. 어? 둘이 같죠? 서로 다른 날씨 틀렸죠? 됐어, 여기까지? 마지막 사 번 선지다. 좀만 집중해. 자, B라는 건 뭡니까? B라는 건 뭡니까? 일, 공이야. 그럼 얘를 삼 점 반복 부활했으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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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영으로 보낸다고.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봐라. 기준 신호가 플러스야. 그러면 영일 때는 유지야. 일일 때는 변환이야. 그럼 기준 신호 양을 기준으로 변환했죠? 일 나왔으니까 또 변환이죠? 일을 기준으로 또 변환했죠? 유지, 유지, 유지야. 그래서 음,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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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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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답 사 번 끝이라고. 아시겠어? 이 느낌이야. 요거 잡으셔야 돼. 쓸데없는 정보가 들어올수록 헷갈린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이해하시는 거 좋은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제구조 잡아서 핵심을 이해해서 정답 선지 되는 이 사고 흐름에 집중해 주셔야 돼. 나머지 선지도 좀 이따 같이 볼 거야. 됐죠? 여기까지? 자, 바로 답 나왔고 이제 일 번 문제로 갈 건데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문제풀이는 요런 문제풀이야. 자, 예를 들면 사 번 선지를 판정하려면 첫 번째, 영상이 뭔지 아셔야 돼. 자, 그러면 우리 발췌독 해볼게. 영상이 뭐니? 어? 영상은 데이터구나. 기호집합에 있는 기호의 조합이구나. 그래? 그럼 기호를 전송해? 전송 어떻게 하지? 아, 기호를 부호로 변환해서 전송하는구나. 어딨냐? 어, 전달, 전달이 전송. 그래, 그럼 부호화 과정을 통해서 전송하는구나. 그러면 영상을 전송할 때, 데이터를 전송할 때 잡음으로 인한 오류가 있나? 어딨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류. 언제 오류 생기니? 잡음으로 인한 오류. 어딨어? 어, 잡음으로 인한 오류 있네. 오류가 어떻게 된대? 발생한대. 오류가 발생한다고? 발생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아, 틀렸네. 야, 내 문제 이십 개 선지를 이렇게 하고 계실라고? 너 혼자 이거 한 세 시간 풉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렇게는 불가능한 거야, 얘들아. 얘들아, 착각 좀 하지 마, 제발. 우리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정답 선지 하나만 이런 식으로 분석하는 거는 시간이 짧으니까 된다고 착각을 하는데 오답 선지까지 이걸 이러고 있다고요? 어느 세월에 하실 건데? 어느 세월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선지 하나 판단하는 데만 삼십 초 걸렸잖아. 됐어? 그러면 한 문제당 일 분 삼십 초? 야, 지문을 안 읽냐? 삼십 초는 또 짧은 거야, 이런 거는 또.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여러분, 이게 되게 쉽고 간단한 문제 같지만 현실적으로 시간적으로 불가능한 방법이라는 거야. 선생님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시라는 건데요? 저 따라오시라고. 지문 읽으셨지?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면 봐봐. 자, 에프엑스는요, x, 엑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우리는 얘를 이렇게 당연히 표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암산도 가능하시잖아요. 그 얘기야. 그럼 중일짜리가 이거 암산할 수 있을까? 그 얘기야. 그 얘기라고. 자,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만약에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암산이 되는 거 왜 때문이야? 니네가 이 그래프를 진짜 수백 번은 그렸기 때문이야. 수천 번은 그렸기 때문이야.
백 번만 그려주세요. 그러면 안 될 수가 없어. 자꾸 자꾸 그릴 줄도 모르면서 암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릴 수 있는 다음에 암산하시는 거야. 이게 된 다음에 암산하는 거야. 선생님 실전에 시간 없는데 언제 하고 있나요? 제발 좀. 그래프도 못 그리면 무슨 암산이야. 속도는 금방 붙어. 그냥 이 처리가 우선이야. 자, 이걸로 푼다. 소스부호가 뭐 하는 거야? 압축하기 위해서 기호를 부호로 전환하는 거야. 채널 부호가 뭐야? 오류 검출하기 위해서 잉여 정보 추가하는 거야. 저 따라오세요. 압축 언제 쓴다고? 소스 부호라니까. 채널 부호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잉여 정보를 추가하는 건 어떻게 압축이 되시겠어? 이해되셨어? 얘들아, 우리 지금 주제가 뭐야? 저 따라와. 주제가 뭐야? 송신기예요. 그럼 송신기에서 데이터 좀만 추가해볼게. 기호를 뭐로 했어? 부호로 전환했어. 내가 배민에다가 여러분 간식 주문하려고 햄버거를 영이라고 보냈다니까? 근데 여러분 영이라고 기호를 부호로 보냈더니 우리 햄버거집 사장님께서 영이라고 받으면 이 새끼는 햄버거를 시킨가 피자를 시킨가 뭐하는 새끼야라고 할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여러분 햄버거를 영이라고 보내셨으면 영이라고 받은 우리 햄버거집 사장님은 얘를 햄버거로 해석을 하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기호를 부호로 바꿨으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어떤 과정이 있어야 되겠어요? 부호를 기호로 바꾸셔야지. 이거 상식 중에 상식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수신기에는 부호로 기호를 바꾸는 기능이 있어야지. 이걸 자꾸 눈으로 찾고 있으니까 잘 안 보일 거 아니야. 정답은 끝난 거야. 상식으로. 선생님 그런 상식이 없는데. 그러니까 네가 틀리는 거야. 아시겠어? 선생님 국어에서 그런 시험이었어요. 그런 시험이에요. 왜요? 야, 네가 맞겠어? 서울대 나온 사람이 맞겠어? 심지어 전공자잖아. 이 바닥 이십 년 넘게 했고 현재 평가원 계신 교수님들하고 나이가 같아요. 같이 공부했고 때때로 그 교수님들의 제자였어요. 내가 틀리겠어? 다시 한번 얘기하죠 여러분. Certified 됐고요. Guaranteed 됐다고. 더 나은 certified 된, guaranteed 된 근거 있으시면 그거 하시면 돼. 아시겠죠? 그냥 이거야. 이거라고. 국민 평균 오 등급 따라가면서 오 등급이 목표는 그렇게 하세요. 무시하는 거 아니라니까. 여러분, 여러분, 저는 손흥민 발끝도 못 따라가는 축구 실력을 갖고 있다고. 저는 제 주제를 알아요. 그러니까 저는 감히 우리나라 축구 대표팀 보면서 야, 내가 뛰면 더 잘 뛰겠다 같은 개 병신 같은 소리 하지 않아. 하지만 내 분야에서는 저는 그 누구한테도 떳떳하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전문성을 가지고 실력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자신 있게 얘기 드리는 거야. 그냥 이거야. 계속 봅니다. 삼 번 설치. <laughs> 미안해, 웃어서. 야, 압축하는데 잉여 정보를 넣으면 압축이 되겠니? 상식적으로 생각 좀 하시라니까. 자, 그리고 봐. 잉여 정보는 언제 쓴다 그랬어? 채널 부호화에서 오류 검출하느라고. 압축하는 건 언제 쓰는 거야? 소스 부호잖아. 아무리 봐도 주제로 보나 상식적으로 보나 맞을 수가 없다니까. 자, 그리고 봐. 아까 어떤 문제가 있었어? 우리 채널 부호화를 쓴 이유가 뭐야? 그래, 오류를 검출하기 위해서 뭘 추가했어? 정보를 추가했잖아. 누가? 채널 부호화가. 정답은 당연히 이 번 말고 없다니까.
뭐로 푼 거야? 뭐로 푼 거야? 필기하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이걸로 푼 거야. 선생님 저는 내용일치가 편해요. 그렇겠지. 얘들아 헬스장을 가. 땀 뻘뻘 흘리면서 자기 한계까지 횟수를 치는 애가 근육이 성장하고 있을까? 편하게 운동하고 있는 애가 근육이 성장하고 있을까? 당연한 거야. 공부도 똑같아. 인생도 똑같아. 편하다는 건요, 바꿔 얘기할게 성장하지 않는다는 거야. 뒤지기 힘들다는 건 바꿔 얘기할게 그만큼 내가 한계를 깨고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야. 다만 방향이 옳아야죠. 노동으로 이미 몸이 힘들면 안 돼. 방향성이 옳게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 부분은요, 연구를 하면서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헬스 같은 거는 피지컬적인 부분이고 그게 물리적인 부분이니까 요즘 들어 연구가 되게 잘 된 거야. 그래서 이십 년 전 운동하고 십 년 전 운동하고 지금 운동이 엄청 달라졌고요. 국어도 마찬가지야. 공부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야. 예전에는 국어라는 과목에 대해 연구가 되게 안 돼 있어서 그냥 이런저런 접근법 다 갖다 써먹었다면 이제는 이거야 그냥. 너희가 누구 수업을 들어봐도 이제 구조독서 안 가르치는 선생님 없으시고 누구 수업을 들어봐도 배경식 안 가르치는 선생님 없어. 있어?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은 이제 어, 안 돼. 올해 안에 대학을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인생이 길고요. 여러분의 이십 대가 끝없이 길다면 십 수, 이십 수를 하셔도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꽃다운 나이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올해 무조건 끝내시는 겁니다. 자, 넘어가서 삼십구 번 조금 이따 풀게요. 자, 넘어가서 사십 번 문제를 보러 갈게. 얘들아 잘 봐. 자, 우리 지금 글의 주제가 뭐였다니까? 송신기에서의 부호화라고. 한 음절 틀린 거 보이죠? 주제만 잡아도. 이 번 선지 모르시겠지? 넘어가. 세부 내용이니까. 삼 번 선지 아까 채널 부호화 뭐라 그랬어? 아니 자꾸 오류 검출하기 위해서 오류를 검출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잉여 정보를 추가한다니까. 아, 왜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야? 짜증나게. 이해됐어? 주제 사 보면 그냥 뭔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시지라는 게 바로 보인다니까? 사 번은요. 수치 발췌도 하는데 모르시면 넘어가고 그냥 정답 보면 보였잖아. 시간 많으면 이 번, 사 번 분석해. 됐어? 자, 그러면 남는 문제 하나지. 이것도 진짜 신기하다 얘들아. 내가 분명히 얘기했다. 저 따라와. 제일 중요한 게 주제야. 주제가 정답될 확률이 팔십칠 퍼센트 이상이야. 그러면 주제는 어디 위치됐다? 여기. 됐어? 일 단락 끝 이 단락 초반을 볼게. 어머나 삼십구 번에 정답이 짠 하고 나와 있네. 봐. 기호집합의 평균 정보량은 기호집합의 엔트로피야. 확률이 동일해. 엔트로피는 최대값이야. 확률 동일, 엔트로피 최대값, 엔트로피가 최대값이 되려면 확률이 동일해야 되는데 다르군요. 정답 이 번. 이해됐어? 답은 이렇게 황당하게 나와. 그냥 설계가 그래. 그냥 따라가시면 돼. 자꾸 이상한 짓 좀 하려고 하지 마. 선생님 저는 편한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사 등급 맞으려고 하지 마. 선생님 저 나름대로 이 등급 나왔어요. 그렇게 이 등급으로 한계를 짓지 마. 그냥 이거 받아들이시면 어느새 백 분이 백까지 그냥 가 있을 거야. 장담할게. 제발 속는 셈. 딱 한 달만. 하루에 세 지문씩. 그 몇 지문이야? 얼추 백 지문 되지. 백 지문 딱 해봐. 안 바뀌면 내 멱살 잡아도 돼. 때려도 돼. 나 튼튼해. 몇 대 맞는다고 안 죽어. 그냥 해. 저 믿고 하세요 그냥. 되셨죠? 끝이야. 끝이야. 그냥 이거야. 아시겠어? 자, 요 느낌을 주는 게 몇 개 더 있거든요. 영상 잠깐 끊을게요.